쿠팡 개인정보 털리면 씨발 할로윈 수녀복. 어우 씨발. 어우 누나는 좋아하나요? 어우 안 된다고 씨발. 쿠팡 씨발 너 하나만큼은 무슨 일이 있더라도 털어주겠다. 씨발. 쿠팡 해킹 존나 웃긴 점, 해킹한 중국인이 요구한 게 돈이 아니라 보안 강화. 이게 뭔 얘기야 씨발. 현재 쿠팡에서 퇴사해 해외에 체류 중인 걸로 알려진 이 중국인이 개인정보를 빼돌린 이후 쿠팡 측에 협박성 이메일을 보내온 사실이 파악된 겁니다. 쿠팡 측에 보낸 이메일에는 자신이 회원들의 개인정보를 가지고 있다며 해당 계정들에 대한 보안을 강화하지 않으면 유출 사실을 언론에 알리겠다는 취지의 협박이 담긴 걸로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이 중국인이 쿠팡 측에 별도의 금전 요구는 하지 않았던 걸로 파악됐습니다. 뭐야 이 따거는. 다크나이트가 왜... 쿠팡 개발자라는 사람의 말. 쿠팡 개발자임. 현재 쿠팡 IT 인력 반 이상이 중국인임. 매니저는 거의 90% 이상 중국인. 몇 년 전까지만 해도 20, 30%였는데 매분기 오렌즈 때 신규 입사자들 소개하면 80%가 중국, 나머지가 인도, 한국인임. 차근차근 비율을 높이면서 카르텔 형성. 매분기 퇴사 인사는 한국분들이고 시간이 갈수록 비율은 더 늘어날 거임. 이번 사태도 개인적인 생각으로 무분별하게 중국인들 데려다 쓴 결과라 봄. 그들이 우리 서비스를 이용하지도 않고 ownership도 없음. 진짜 한국 개발자들도 실력 있고 책임감은 그들과 비교도 할 수 없는데 안타깝다. 이참에 기자분들이 이런 내부 상황 좀 기사로 써줬으면 좋겠다.